치즈, 야채, 빵. 아, 이게 전통빵입니다. 아, 아, 이렇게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맛있다.
음, 빵이 맛있다. 이거 하나 더 지켜야 되겠는데.
음.
어, 됐나? 아, 아, 아.
<laughs>
두 시 육 분. 두 시 육 분에 이렇게 출발을 하고. 아이고, 진짜로 다섯 시간 걸릴까? 일곱 시간 걸려가지고 지금 딱 시간이 아홉 시 이 분 도착했고요. 뭐 지금 안 먹으면 아예 못 먹을 것 같아서 먹으면서 숙소를 좀 구해 보겠습니다. 아홉 시에 숙소 구하기. 여하튼 여기가 빈자리가 없습니다. 진짜로. 아, 대박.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Good morning인지 모르겠지만 진짜로 조금만 늦었으면 못 앉을. <laughs>
정말?
느낌상은 다 티벳 사람들이네요. 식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치즈, 야채, 빵. 아, 이게 전통빵입니다. 아, 뭐가 조금 모자랄 것도 같은데? 여하튼 이렇게 한번 먹어보십시다, 우리는.
이거 찍어주고 있어?
<laughs> 그렇게 할래? 먹어보십시다, 먹어보십시다. 자, 음,
음. 맛있다.
바로 된 느낌이 팍팍 나네.
이렇게 벌려서 먹어야 되네. 솥밥 안 먹어서 기쁘지?
<laughs> 아, 이렇게 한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맛있다.
음,
맛집 인정.
빵이 맛있다. 이거 하나 더 지켜야 되겠는데.
음.
어, 나도 아침에 안 먹는 빵을 먹었더니 점심은 좀 가볍게 먹어도 되겠다 싶었는데 딱 좋은데
음. 이거 나오는데 오래 걸릴까요?
그래도 하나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저 달라고요.
<laughs> 야, 아니 말을 제일 잘하시는 분이 그렇게 가가지고 다 해버리면 어떡해. 아유, 있어, 있어.
아, 좋다.
네, 아, 좋다. 음, 맛집이다.
음. 아니, 빵 하나만 해도 대박이다, 이거.
사실 맛에 대한 기준이 되게 까다로운 편이거든요.
아, 진짜로?
네.
나는 아주 느긋한 편인데.
아, 전 아주 느긋하게 잘 먹는데 맛집이라고 말할 정도는 네, 기준이
음. 아, 그것까지 하기는, 아.
여기 맛집이다.
그러니까 나는 못 먹는 게 많아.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되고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에서 나오면은 다 오케이야.
음.
뭐 맛이, 음, 맛이 없던지 상관없어.
뭘 못 드세요? 잘, 잘, 다 잘 드실 것 같은데.
<laughs> 뭐 수탄을 다닐 때는 빵만 먹었어. 빵하고 포도하고 어떤 과일 이런 것만 먹고 다녔어. 양고기를 못 먹으니까 양고기를 못 먹어.
고기를,
아. 우루무치에 가면 그랜드 바자르라고 저 이슬람 이쪽 사람들이 하는 진짜 신선한 그걸, 그것도 고기도 그 이따만큼 큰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꼬치하는 게 있는데 맛있대. 무조건 신선한 거라서 냄새도 안 난대. 냄새 나잖아, 씨.
네, 양냄새 싫어하시는구나.
진짜로 또 우리는 깨끗하게 식사를 마쳤고요. 아, 여기 진짜 맛집이야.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돌아올 건데 여기는 한 번 더 와도 될 것 같아요. 분위기도 좋고 손님도 많고. 여튼 아직 한 시간 가까이 출발, 버스 출발 시간이 남았는데 그때까지는 근처에 조금 돌아다녀 보다가 그렇게 버스 타겠습니다. 자, 우리는 밥을 먹고 시간이 조금 있어서 군것질거리를 산다고. 야, 이 체인점 이게 군것질거리를 무게로 달아가지고 파는 데인데, 어, 이 뭐야? <laughs> 대박. 쫀디기가 <laughs> 일 미터 하는데. 오, 대박. 어, 이렇게 뭐 군것질거리 뭐 하면서, 아, 이거는 빵 종류인가 보다. 음, 이게 한 개 이게 아니고 그람 수대로 이렇게 한 근에 오백 그램에 얼마 얼마 이렇게 됩니다. 전부 다 엄청 싸고, 어, 뭐 오레오도 있습니다. 오레오.
오, 많습니다. 여하튼 여기서 적당히 오늘 여섯 시간 타고 가야 돼가지고 적당히 군것질 거리를 쟁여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샹그릴라 버스 터미널입니다. 우선에 저는 버스 타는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디, 네, 어, 어, 怎么弄？哎，这个怎么弄？票。 어, 됐나? 아, 아, 아. 자, 야, 아, 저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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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좁네. <laughs> 어, 이렇게 뒷자리 쪽에 잘 또 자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어, 잠깐만, 어, 으쌰, 으쌰. 우리 동지들이 와야 되는데, 아, 여하튼 중급에 이게 샹청 가는 겁니다. 여하튼 이 버스를 타고 갈 건데, 여하튼 터미널은 작습니다. 이렇게 요만한 터미널에 여하튼 여기 이렇게 자리를 잡아 보겠습니다. 자, how, how much 뭐弄的？ <laughs> 亚迪，啊啊，
要去雅迪，好像是这个，对，直接上就行，把行李放后面。
嗯，不是，就有号码吧？
前面可以坐。哦，没有。
坐，呃，随便坐。哦， <laughs> 前面。 자, 번호가 있는데도 대충 타라고 해서 앞자리 자리 잡아놨습니다. 앞자리에 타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들은 여기에 탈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무조건 오라고 해야 되는데, 잠깐 여기까지. 자, 지금 딱 출발을 했습니다.
你们哪里来的？我是韩国人。韩国人，
<laughs>
두 시 육 분, 두 시 육 분에 이렇게 출발을 하고, 여기 조수석이랑 세 명 타고 빈자리 하나 없이 꽉꽉 채워서 출발합니다.
好厉害啊！普通话讲的这么好，我以为你们 是那边人。昨天我也遇到一个韩国的小
자, 날씨는 좋고
韩国的小妹妹的。
在发拉各中遇到的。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여튼 출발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조금 일찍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시간 삼십 분. 已经进来四川了吗？四川。
这些是四川的。
아. 자, 저는 갑자기 차가 서가지고 요쪽까지 왔는데 요 앞쪽에 공사를 하고 있네요. 한 십 분 정도면 공사가 끝난다고 하니까 쭉 우리 정우철 씨도 같이 나와서 열심히 상황 파악을 하러 나왔습니다. 아, 경치는 좋다 진짜. 이게 강 이름은 장강, 장강의, 어, 장강의 원류 쪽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니까 멋있다.
야, 지금 한 1시간 반 정도 달려서 땅은 사천성 땅으로 들어와 있고, 여튼 아직 갈 길은 한참 남았어. 한 세 시간 반을 더 가, 세 시간 반, 네 시간 가까이를 더 가야 되는데, 아이고, 언젠가는 도착하겠죠.
그러겠죠.
<laughs> 때가 되면 도착할 겁니다.
때가 되면.
여기서 건 두 시간 가까이를 정체를 했습니다. 마, 몇 시에 떨어지는 거야? 뭐가 문제였던 거야? 이제 해가 서서히 넘어가려고 하는 분위기고요. 저 끝쪽에 댐이 있네요.
有。
아, 동각석이 엄청나게 각석이 있습니다.
啊，我跟家那叫羊，这种情况情况的，都是这种情况。啊。
자, 이 산 속에 누가 내린다고. 이게 샹청 하는데 따오청 야띵 아직 절반밖에 못 온 것 같은데, 아, 이게 경치는 좋습니다. 어? 달도 떠 있는데 보일라나? 하여튼 길 한가운데 이렇게 서서, 아이고, 이 아줌마 짐이 한두 개가 아니다, 한두 개가 아니라.
啊，这个牛弄起来没了？这什么呢？
아, 엄청 어두워졌네. 아직 한 두 시간 가까이 더 가야 된다고 합니다. 아, 지금 우리가 온 게 백팔십사 킬로미터를 왔네요. 아, 여기는 무조건 하이빔. 아우. 아, 여하튼 아직 두 시간, 오늘 두 시간 정체가 되면서 지금 도착하고도 남을 시간인데 여전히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로 다섯 시간 걸릴까 일곱 시간 걸려가지고 지금 딱 시간이 아홉 시 이 분 도착했고요. 여튼 뭐 근처에서 숙소도 안 정했습니다. 도착하는 떨어지는 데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여튼 여기 근처도 조금 큰 것 같아요. 버스 타고 오니까 요 근처에서 적당히 숙소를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면서 그렇게 우리 동지들이랑, 동지들은 이제 가방 메고 옵니다. 천천히 요 위에 식당 여러 데가 있어 가지고 식당 쪽으로 가서 뭐 지금 안 먹으면 아예 못 먹을 것 같아서 먹으면서 숙소를 좀 구해 보겠습니다. 아홉 시에 숙소 구하기.